오늘은 소고기를 다져서 얼려놓을 거예요. 일회용 칼, 일회용 도마, 일회용 큐브, 일회용 소고기, 일회용 저울. 10g. 탁.
11.
왜 이렇게 정확하지가 않아? 탁.
정의했어.
근데 맛있겠다. 아직 밥알이 살아있는데?
그럼 안 되잖아.
요거는 얼릴 거, 요거는 내일 먹을 거, 아, 며칠간 먹을 거. 이건 내가 먹은 팥빙수. 하나님, 이레가
이유식을 먹을 수 있을 정도로 건강하게 자랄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.
일용할 양식 주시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 여보부터 먹어요. 얼음부터.
엄마 먼저 먹는다, 녀석아. 엄마 무화과.
이래야 이제 먹어보자. 아. 손은 왜 가는 거야? 어?
아, 어구 잘하네. 어구.
어이구. 잘했어요. 내 돈 내산인데 우리 동생이 사업을 하는 거기 때문에 <laughs> 정육각이라고.
동생인가? 친구 아니야?
동생이야. 걔는 중학교 조기 졸업이야.
아, 진짜?
정육각에서 이유식용 소고기를 사면은 이유식 큐브를 주는데 이게 모윰이랑 똑같이 생겼대요. 모윰 거를 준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아.
응.
좋은 프로모션인 것 같아. 거의 갈려있네.
갈려있네.
이유식용이네 딱. 3일 전에 도축한 거네.
초신선.
조금 구워 먹어보자고.
왜?
그 맛을 보면 알잖아. 먹어야지. 맛있다. 안심. 오, 안심 맛있다. <laughs> 드셔보세요.
이걸 최일애를 먹여야 된다고? 그것도 조사서?
남아서.
오늘은 2주치 이유식을 아예 다 만들어서 냉동실에 얼려놓는 작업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
애호박을 또 찔 건데요. 애호박 껍질에는 섬유질이 많아서 아기가 소화를 잘 못한대요. 브로콜리는 이 사이사이가 지저분하잖아요. 칼슘 파우더로.
칼슘이야? 마그네슘 아니야?
칼슘 파우더거든요.
아, 죄송합니다. 이유식 야채들 삶기 하고 있어요.
찍!
짜란. 이거 남편이 해야 되네. 이거 무겁다.
그리고 동글동글 잘라주면 돼.
이거 저 칼로 해야 돼? 실리콘 칼로?
아니, 실리콘 아니야. 그리고 세라믹이야.
뭔데? 아. 짜란. 너무 잘하죠? 짜란. 잘하죠? 두 번째 일을 받았어요. 이거 떼면 된대요. 떼서 어디다 두죠?
뭐랄까.
좀 얼타는 척 하고 있어. 어때? 일반적인 남편들은 얼탈 것 같아서.
니도 얼타잖아. 아니, 이게 믹서로 갈아도 다 안 갈릴 수가 있을 것 같아. 뭔 말이지?
믹서로 다 갈아도 식이섬유소가 다 안 갈아질 것 같다는 얘기잖아.
오늘 주일이지?
네. 샤란. 양배추가 어떻게 됐는지 보는 게 제 세 번째 미션입니다.
조심해, 조심해. 뜨거워.
이거 뭐 많이 해도.
시금치가.
브로콜리, 무, 당근, 시금치.
난 이거 못 먹어. 여보 먹을 수 있어?
이거 청경채하고 단호박하고 끝! 무슨 소꿉놀이 하는 것 같아.
안녕, 귀염둥이야. 잘 잤어요.
아주 효녀야. 끝날 쯤 깨고. 오, 이소령 같아.
쭉쭉 하세요. 쭉쭉이야.
이래야 이게 네가 이제 2주 동안 먹을 거야. 우와.
우와, 맛있겠다. 난 이거 못 먹어. 질감이 좀 너무 없어 보이긴 한다. 초기니까.
왜 안 돼?
<laughs> 출발! 이레 안녕! 좋아하는데?
그래?
이레야. 뭐야?
좀 핫도네?
아, 귀여워! <laughs>
이래야 저거 소금장 여보. 소금쟁이.
그러네. 이레 어때요, 오늘? 공원 나오니까.
좋아요.
아, 좋아.
와우, 스웨거. 으악, 귀여워.
아, 귀여워. 뭐야? 인형 아니야, 인형? 공원에 나온 소감 어떠신가요? 이레씨. <laughs> 아, 아이, 좋아. 아. <laughs> 모기가 있다.
가자.
응.
이래야 이제 집으로 가자.
안녕. <laughs> 가자.